네, 이번 전시는 어떻게 보면은 현대갤러리 1917년도 이후로 거의 한 3년 만에 개최되는 전시인데요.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땅에 대한 또 내가 서 있는 이 장소성에 대한 질문은 저의 어떻게 보면은 계속 일관된 하나의 어떤 질문이자 또 화두였던 것 같습니다. 특히 갤러리 2017년 이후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한반도 혹은 그 내가 살고 있는 지역부터 해서 어떤 그런 어떤 대지의 기운이라든가 또 어떤 그 세상의 흐름의 어떤 격변을 겪었던 시기이기도 하고, 또 한편으로는 어떤 그 팬데믹이라고 하는 뭐랄까 전례 없는 세계적인 어떤 그런 현상을 어떤 전 세계 사람들이 겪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을 이렇게 목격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우리가 감내하고 있는 어떤 그런 시간들에 대한 어떤 그런 문제, 또 시간을 얼마만큼 그 감내하고 있는가에 대한 어떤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보면은 회화시킬 수 없는가에 대해서 그 화두를 갖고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 타이틀을 어떤 그 시간의 피부라고 하는 조금 더 중첩적인 테마를 가지고 이 전시를 준비하게 됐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감내하고 있는 시간들을 통한 어떤 저의 작업을 통해서 그 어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혹은 시간에 대한 어떤 성찰을 담고 있는 타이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떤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을 겪게 되고 또 그 와중에 또 프랑스에 있는 그 노르망디에 있는 residency에 참여하게 됐죠. 근데 거기서 뭐 확진자가 뭐 30명에 불과했던 그 프랑스가 한 10일이 채, 거의 10일이 채 안 돼서 뭐 3,000명, 그리고 곧 5,000명의 어떤 그 확진자와 또 무수한 사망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그 어떤 프랑스라고 하는 또 노르망디라고 하는 아주 먼 곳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그 불안감, 그 어쩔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좀 절대적인 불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어떤 출구가 없는 그런 불안을 느낀 적이 있는데, 그때 제가 가지고 갔던 그 신문이 그 한국 팬데믹 상황에서 아주 굉장히 어떤 대구, 뭐랄까, 코로나 확진자가 아주 극점에 달했을 때 제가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그때 가지고 갔던 신문을 태우기 시작했어요. 그 태우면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그 불이 타들어가는 작업 자체를 어떻게 나의 작업으로 끌고 올 것인가는 그 전부터도 했던 질문이었었는데, 그 노르망디에서 실현을 해본 거였죠. 그래서 그 불이 타들어가는 작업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물론 그때는 불안과 또 그것을 표현하기 위한 어떤 뭐랄까 어떤 집중력을 요하는 그 작업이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는 필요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어떤 그 불안을 극복해야 되는 어떤 그 방법론적인 태도가 필요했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, 어쨌든 불이 타는 작업을 한 점씩 한 점씩 그려나가다 보니까 굉장히 흥미로운 점을 발견하게 됐죠. 그건 뭐냐면은 그 전까지만 해도 그걸 유심히 보지 않았던 어떤 타들어가는 어떤 긴장감부터 해서 왜 그 신문이라고 하는 그 대상이 수많은 사건들이 얼룩져 있는 어떻게 보면은 장소잖아요. 그 장소가 타고 들어간다는 것. 그리고 또 타고난 재들의 형상이 어떤 어떻게 보면은 마치 그려나가다 보니까 마치 뼈 같기도 하고 또 어떤 뭐 기괴한 어떤 그 괴물들 같기도 하고 또 이상한 생물들 같기도 하고 하나 어떤 뭔가 어떤 뒤틀린 사물들 같기도 하고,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그 조그만 어떤 뭐랄까 뭐 이 재들을 그려나가는 면서 굉장히 어떤 흥미로운 어떤 회화적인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극도로 집중하다 보니까 그런 사소한 그 재들이 나한테 굉장히 크게 보였던 것 같기도 하고요. 근데 그 연결시켜서 이제 7점을 그리다 보니까 물론 이제 노르망디에서 석점을 그렸고 이제 한국에 와서 넉 점을 더 그려서 7점으로 완성시킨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떤 팬데믹 상황이 세계적으로 번져나가는 거를 은유하는 것 같기도 하고, 한편으로는 어떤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얼마나 어떤 긴박한 시간을 살고 있는가를 이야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, 또 하나는 마치 어떤 이 타들어가는 것이 어떤 우리가 겪고 있는 어떤 시계를 보는 것 같은 어떤 시계 방향으로 타들어가게 의도적으로 유도한.
어떻게 보면 제 작업에 불이 하나의 어떤 테마로 들어온 것은 어떻게 보면 2000년대부터 시작됩니다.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전에는 모필 소묘의 형식으로 어떤 들불을 직접 현장에서 소묘를 한다든가 뭐 그런 작업들이 있었지만, 본격적으로 저의 조형적인 어법으로 들어온 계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어머니의 그 유품들을 태울 때 났던 어떤 불이라든가 연기라고 하는 테마를 가지고 작업을 하면서 저의 작업 안으로 들어오게 된 거죠. 그 후로 어떻게 보면은 불이라고 하는 요소는 제 작업의 여러 부분에서 개입이 될 때가 많습니다. 근데 물론 이제 이번 전시에는 조금 더 어떤 불이라고 하는 의미 혹은 불이라고 하는 어떤 그 번져나간다든가 또 어떤 뭐랄까 어떤 긴박성을 요한다든가 또 뭐랄까 타는 것과 재가 되는 것이 어떤 그 공존하는 어떤 그런 상황을 읽어나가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어떤 요번 작업에서의 어떤 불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실 바다를 통해서 어떤 거창한 뭐 시대상을 담거나 뭐 그런 생각은 아닙니다. 물론 이제 바다가 가지고 있는 거대한 어떤 에너지, 또 누구나가 느끼는 거죠. 어떻게 보면 바다에 처음 마주칠 때 어떤 그 바다에서 오는 엄청난 에너지를 통해서 누구는 그걸 통해서 어떤 마음의 치유를 받기도 하고, 또 누구는 그걸 통해서 여러 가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계기를 마련해 줄 때가 많습니다. 근데 저는 매년 혹은 가끔 바다를 가는 걸 좋아하는데, 가다 보면은 그 끝에 서 있을 때의 어떤 마주보고 있은 그 어떤 순간이라고 하는 부분, 또 파도가 끊임없이 저 먼 곳으로부터 나한테 다가오고 있다는 그 지점, 그리고 계속적으로 어떤 그 갈 때마다 느끼는 그 광경들이 굉장히 다르죠. 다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또 인간의 마음 같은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. 그래서 그 바다의 어떤 계속적인 울림을 어떻게 보면 인간의 마음 혹은 마치 어떤 제가 잘 아는 사람의 마음의 움직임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, 또 제가 잘 아는 사람의 마음이 계속적으로 뭔가 마음이 변하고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을 읽히기도 하고, 뭔가 어떤 그런 부분들하고 연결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은가 해서 어떻게 보면 이번 작업에 있어서 또 당신의 마음이라고 하는 타이틀로 작업을 하게 된 겁니다. 생장 시리즈는 어떻게 보면은 이번 팬데믹 기간 동안에 어떤 그 여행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리고 만날 수도 없고, 그리고 또 외출하기도 굉장히 꺼려지고, 그리고 또 어떤 그런 관계가 거의 어떤 갇혀있다시피 한 어떤 상황에서 문득 그 제 아들하고 이제 스케치 여행을 떠났어요. 그 인천 방향으로 가는데 가다가 이제 뭐 그 해안도로 방향으로 예단포 쪽으로 이제 갑작스럽게 틀었는데, 틀다 보니까 거기가 사람이 주로 다니지 않는 곳이기도 하고, 한편으로는 아마 팬데믹 상황이어서 사람들이 워낙 안 다니기 때문에 원래 사람이 많았을 텐데 너무 안 다니니까 보도블록에 잡초들이 굉장한 힘으로 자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보도블록에 이 비집고 자라나고 있는 그 생명력이 상대적으로 굉장한 에너지를 저한테 줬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뭐 그 어떤 오히려 그 보도블록이 가지고 있는 뭐랄까 이 어떤 그 뭐죠? 이렇게 어떤 그 보도블록이 가지고 있는 이 제한적인 것들, 제한적인 조건들이 있다 보니까 그 사이로 오히려 그 잡풀들이 더 생명력 있게 비집고 생명력 있게 나오는 걸 보고 저는 오히려 굉장한 생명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기서 어떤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실을 살고 있는 어떤 저 자신부터 해서 50대 중반을 살고 있는 나라고 하는 존재, 그리고 또 내 아들의 청춘의 어떤 그 수고스러움이라든가 또 살고 죽는 거에 대한 약간 그런 것까지도 어떻게 보면 그 안에서 이렇게 끌고 들어오게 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장소가 한편으로는 뭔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야기에 대한 어떤 수고스러움 내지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.
근데 반면에 어떻게 보면은 이번 어떤 그 긴박한 상황 혹은 뭐 팬데믹 상황, 그러면서 어떤 신문지를 그려나간다든가 또 그러면서 오히려 내가 더 집중할 수 있는 대상을 선택을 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내가 집중을 할 수가 있는 대상과 또 표현하는 방법을 모색을 했던 것 같고, 또 한 가지는 종이 작업에서도 종이 작업의 어떤 그 마티에르를 끌어내지만 어떻게 보면 문지르기의 효과라든가 또 이 그 종이를 그 철솔로 세우고 다시 그를 문질러 가면서 그 호분과 믹싱해 가면서 그를 그 뭐랄까 숨을 죽여가면서 작업을 하는 작업을 훨씬 더 지난 작업보다는 훨씬 더 중층적인 어떤 그 층을 조금 더 레이어를 더 많이 만들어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어떤 전에 많이 잃었던 어떤 디테일에 대한 문제를 조금 더 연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수묵은 종이 안으로 그 스며들어가는 어떤 뭐랄까 이 깊이에 대한 문제를 그 해결해 줍니다. 그래서 굉장히 그게 어떻게 보면은 동양 미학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죠. 그리고 그 부분을 나는 그 내 작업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 잃어버리고 싶지 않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제 종이를 어떤 두껍게 만들어서 또 그거를 파손시켜서 또 그 사이로 호분을 집어넣고 수묵과 호분을 집어넣으면서 작업을 해 나가는 작업을 조금 더 중층적인 효과를 만들어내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표면적인 효과인 것 같지만 결국은 그 안에서 공간을 어떻게 이끌어내는가가 저한테는 굉장히 과제였거든요. 그래서 이번 작업을 통해서는 조금 더 그 중층적인 효과를 조금 더 드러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은 저의 작업에 있어서는 되게 중요하게 작용하는 것은 결국 나한테 영감이 오거나 혹은 나한테 어떤 굉장히 새로움에 대한 충격이 온다면은 과연 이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꼭지점을 만들어가게 되죠. 그러다 보면은 그 작업을 계속 지속적으로 그 대상과 싸우다 보면은 굉장히 새로운 언어들이 만들어지는 걸 느낄 때가 됩니다. 느낄 때가 있습니다. 이를테면 어떤 프리즘처럼 여러 갈래의 어떤 의식들을 내가 읽어나가는 거죠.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새로운 지점에서 내가 만나기도 하고 또 거기서 작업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런 결과를 만들어지게 돼서 그런 느낌이 오는 것 같은데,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저의 작업은 제 초창기 작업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대상 혹은 나의 영감 앞에 서 있는 어떤 저의 몸에 대한 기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들 때도 있습니다. 이를테면 초창기에 그 할머니의 그 첫 번째 개인전 1991년도죠. 그러니까 그때 할머니의 대화를 통해서 그려냈던 40m짜리 어떤 초대형 작업, <clears throat> 유적, 토카타, 질주 어떤 그런 작업도 어떻게 보면은 할머니의 인생을 통해서 어떤 스토리를 끌고 나갔지만 결국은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이기보다는 어떤 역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질곡의 역사, 어떤 시간의 속도, 또 역사의 속도, 어떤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그렇게 거대한 작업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근데 그 후에도 피터 브리겔의 그 맹인을 이끄는 맹인을 통해서 물론 힌트를 얻었지만, 지난 1999년도에 원서 갤러리에서 했던 맹인을 이끄는 맹인 어떤 10m짜리의 그 대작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어떤 일상성을 통해서 역사성과 어떻게 만나는가에 대한 확장 개념이었거든요. 근데 요번 작업에서 보여줬던 작업도 어떻게 보면은 물론 더 타임 시리즈라든가 또 어떤 경계 시리즈도 있지만 어느 날 그 빨래널이에 빨래가 걸려있는 풍경을 보면서 불현듯 어떻게 보면은 그 고야의 그 전쟁의 참화의 드로잉이 떠올랐어요. 그래서 그 드로잉을 끌어들이면서 그 빨래를 재조합 혹은 재조형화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었거든요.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빨래의 널리에 걸려있는 형상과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주변에 널려있는 여러 가지 사물들, 그런 사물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 바다와 또 그 38선의 그 철책이라고 하는 어떤 풍경 앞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형적으로 존재하고 기다리고 있는 사물들로 만들어지는 어떤 그런 것들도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제 작업에 있어서 굉장히 일상성을 다루고 있는 것 같지만 결국은 어떤 시대와 일상이 어떻게 만나는가에 대한 어떤 그 일종의 서사, 그런 것들을 이끌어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이번 사비나미술관 전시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저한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냐면은 일단은 여태껏 제가 다루지 않았던 소재들, 이를테면 38선이라든가 또 분단이라든가, 또 혹은 지금 이 땅에 움직여지고 있는 어떤 그 세상의 힘에 대한 문제라든가, 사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어떤 무거운 주제거든요. 그래서 물론 이제 이 주제는 어떻게 보면 예전부터 계속 끌고 나왔던 주제이긴 하지만, 어떻게 보면 제가 요번에 발표하고 싶었던 주제는 어떻게 보면은 이번 사비나미술관에 굉장히 적합한 공간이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무엇보다도 어떻게 보면 이 삼각형이라고 하는 어떤 긴장감, 또 삼각형이라고 하는 어떤 심리적인 어떤 그 공간 구성이 일반 어떤 그 화이트 큐브에서 볼 수 없는 또 다른 어떤 공간의 미학이 있기 때문에 또 내가 이번에 발표하려고 했던 작업들은 조금 더 어떤 그런 특별한 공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공간이 어떻게 보면은 제 작업을 발표하기에는 굉장히 어떤 최적의 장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이런 사비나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저의 이런 작업들이 나오게 된 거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. 글쎄요, 이 질문은 많이 듣는 질문이긴 한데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. 하지만 한 가지 꿈이 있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시대가 지나도 소위 말해서 어떤 내 다음 세대가 돼도 뭔가 어떤 저의 작업이 그 시대에서 영감을 줄 수 있는 작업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런 작가로서 남는다면은 어떤 일종의 꿈이라기보다도 일종의 바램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.